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각자 개개 붙잡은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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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해 주시고 붙잡아 주사 심령 성전이 온전히 일어갈 수 있도록 성령이 도우소서 도우소서. 아버지 여러분 각각 내려와 스칸 내려와 각각 내려와 준비되어 믿는 자 되어지게 원하오니 성령이 도우소서. 글로리의 성계 그 아버지여 준비되어 믿는 곳이 되어지게 원합니다. 주여 도우소서. 여러분 각각 내려와 스칸 내려와 스칸 내려와 각각 내려와 스코 주여 주여 주여라 칸 내려와 스칸 내려와 각각 내려와 스칸 내려와 카 주여 주여라 라라라 내려와 각각 내려와 스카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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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오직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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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을 발견케 하옵소서. 주님을 발견케 하옵소서. 오 칸데라바레스 칸데라바레스 칸데라바 카카. 아버지 주님을 만나는 자마다 변화되었습니다. 주님을 만나면 처음 사랑 첫사랑 회복되어지는 역사 주여 도우소서. 라바 카칸데라바레스 칸데라바 카카. 이기는 자 되어지게 주여 도우소서. 라바 카칸데라바레스카 주여 주여 주여라바 나라바 카칸데라바레스 칸데라바 카카. 주님 도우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경배하며 감사 감사드립니다. 모든 영광 주께 드립니다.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오 주여 주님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